안녕하세요, 아귀입니다. 자, 오늘 2024년 8월 1일, 8월의 첫날 비트코인 시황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좀 떨어져서 혼란스러우시거나 공포에 휩싸이신 분들께 오늘 영상을 조금 추천드립니다. 보시면 조금 더 대응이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 순서는 지난 관점, 매매 대응, 그리고 추후 관점 순서로 진행될 예정이고요. 일단 지난 관점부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이사추세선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사추세선을 이탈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제 조정이 시작될 수 있을 것 같다. 조정으로 확정 지을 수 있을 것 같다. 조정파가 진행 중이라고 보인다라고 말씀드렸죠. 여기까지 한 파동이 완성이 된 걸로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조금 작은 봉으로 보면 어제 영상을 찍을 때가 요 정도 부근이었습니다. 요 정도 부분이었죠. 그래서 저는 한 발 더 올려쳐 준다면 여기에서 이 채널 상단부와 그 다음에 이사추세선이 저항을 받을 거라고 보기 때문에 여기 찍으면 빠진다고 본다. 그리고 한 번 더 찍으면 빠진다고 본다. 요렇게 살짝 진입하더라도 꼬리 달고 몸통으로 내려온다면 하락할 거라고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사추세선에 대한 부분들을 좀 강조했습니다. 단타적으로는 이제 두 가지 시나리오를 말씀드렸어요. 좀 전에 말씀드렸던 채널 이사추세선 retest 오면 내려간다. 그래서 저는 그 이사추세선 retest를 보고 쇼치겠다. 첫 번째. 두 번째로는 만약에 이사추세선을 돌파해서 올라온다고 하더라도 이탈이 났기 때문에 숏 위주로 봐야 하고, 숏 위주로 본다면 올라왔을 때 적정 구간에서 저는 숏 진입을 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가장 중요했던 핵심 기준은 이 이사추세선이었어요. 이사추세선을 기준으로 돌파하냐 못하냐를 보고 판단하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이게 영상과 어떤 실시간적인 부분에 있어서 갭이 좀 있는데 이렇게 됐는데 어제 진행된 결과는 처음에 여기에서 이사추세선이 이 닿기 전에 이렇게 꺾이는 거 보고 아, 아쉽다 이 부분. 근데 이게 좀 큰 봉으로 보면 거의 닿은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냥 쇼 칠 걸 그랬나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뭐 이후에 여기서 한번 튕겨져 올라오는 걸 보면서 이거 왜 못 내리지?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고민들을 하다가 이게 1시 정도에 튕기기 시작했잖아요. 그리고 나서 한 3시 요렇게 고점 만들고 여기에 추세선 하나 그어봤더니 여기에 닿더라. 그리고 나서 한 6시 정도쯤에, 한 요쯤이 되겠네요. 한 6시 정도쯤에 제가 방에다가 뭐라고 남겨드렸냐면, 영상으로는 여기까지랑 여기 뚫고 올라가는 시나리오밖에 없었잖아요. 근데 방에다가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은 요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이 채널을 좀 6시 부근에 미리 좀 그어놓고 이렇게 해서 bear flag가 보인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상하단을 기준으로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상하단을 기준으로 매수 매도를 해볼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랬고 그대로 저는 진행을 했습니다. 여기 올라왔을 때 숏 때렸고 이 숏을 홀딩해서 쭉 아침에 눈 떴는데 여기까지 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쯤에서 완익절을 날렸습니다. 완익절 날렸고 이후로 숏을 좀 많이 먹었잖아요. 그래서 거의 3.3% 정도 먹었더라고요. 3.3% 정도 숏 구간을 통으로 먹었고, 그리고 여기서 완익절을 한 상태에서, 아, 아닙니다. 여기서 완익절이구나. 제가 좀 작은 봉으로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좀 작은 봉으로 보면 여기가 어떻게 보였냐면 제가 볼 때에는 이렇게 보였습니다. 이게 여기가 마지막 파동이 1파, 2파, 3파, 여기 4파 수렴 중이다 라고 보였고, 여기서 한 발 더 뺐을 때 저는 완익절 했습니다. 숏 완익절 했고요. 그리고 여기서 반익, 여기서 완익이네요. 네. 그렇게 완익절을 했고, 저 반등을 보면서 이때부터 계속 롱을 봤어요. 롱 계속 봤는데 여기에서도 롱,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롱을 봤습니다. 그랬는데 이제 계속 터졌잖아요. 반익하고 반본하고 반익하고 반본하고 약손절하고 하다 보니까 어제 숏 먹은 거 좀 절반 정도는 뱉었지만 그래도 제가 지금 숏은 한 요 정도에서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이 정도에서 지금 숏은 들어가 있는 상태고, 어제 말씀드렸던 좀 핵심적인 부분이 이사 추세선에 대한 내용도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하방세가 좀 강해서 이사 추세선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면, 특히 고점을 높이지 못한다면 계속 하방 압력을 받을 거다. 그러면 어제 말씀드렸던 게 이렇게 급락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쵸? 그리고 멈출 자리로도 한번 찍어드렸던 부분이 잠시만요. 여기에 보시면 말씀드렸던 부분들이 이제 요런 구간들이었어요. 그쵸? 요런 구간들이었기 때문에 거의 정확하게 떨어질 곳까지 떨어졌다라고 보입니다. 근데 이 부분이 보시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제가 제 지지난 영상 정도 보면은 여기를 짚어드리고 올라온 뒤에 한 발 더 빠질 가능성에 대한 것과 여기가 조정의 끝일 경우를 두 가지를 말씀드렸거든요. 요 추후 관점에 대한 부분이니까 한번 보면은, 근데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 제가 생각했던 여기가 만약에 하락의 끝점, 그러니까 즉 이 한 추세가 여기에서 마감되었을 가능성에 대한 부분은 첫 번째로는 조건이 있었어요. 첫 번째 조건은 더디게 떨어져야 한다라는 거였어요. 이렇게도 아니고 사실 좀 더 명확하게 얘기하면 이런 식일 거예요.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크게 올랐다가 크게 내렸다가 한 번 더 올랐다가 또 한 번 뭐 이런 식으로 내린다. 그 말은 여기가 최소 조정치 아마 382 정도 부근이 될 거예요. 근데 이 최소 조정치에서 끝나려면 굉장히 더디고 완만하게 내려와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조건이 되어야 됩니다. 근데 지금은 여기서부터 대충 봐도 한 추세잖아요. 그죠? 한 추세라기보다는 요런 ABC 파동의 한 추세, 한 개의 파동이 끝난 걸로 보이죠. 그랬기 때문에 과연 이렇게 빠르고 강하게, 그리고 하방 압력이 이렇게 강하게 내려왔는데 이 하방 압력이 강력하다는 건 또 여러 가지 부분에서 좀 보이는데 어떤 부분이 있냐? 첫 번째, 반등이 나올 만한 자리 두 곳. 여기 어제 말씀드렸던 이렇게 이사추세선 지키고 반등 나왔어야 되는 자리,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다이버가 잡힐만 하고 그 다음에 저점을 계속 다지고 한번 저점을 높이고 그 다음에 이제 계속 가야 하는 반등. 즉 적어도 제 생각에는 추세의 전환이 일어나고 고점을 높이려면 여기는 깨졌어야 하거든요. 그죠? 예를 들어서 A, B, C 한 파동이 나오고 A, B, C를 내려오더라도 A, B, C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서 여기에 고점은 한번 높여줬어요. 주요 매물대의 저항의 고점은 한번 높여줬어야 아, 그러면 이렇게 내려오면 여기서 끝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텐데, 근데 지금은 고점을 높이지 못하고 그냥 channeling을 하고 이렇게 빠진 상태죠. 그런 상태라면 제가 봤을 때는 아직도 하방 힘이 강하다라고 보이는 상황이고, 또 지금 직전에 제가 오늘 굉장히 거의 11시부터 1시, 2시까지 지금 고통을 받았던 이 부분도 보시면, 롱 타점을 잡기 위해서 고통받았던 이 부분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너무 롱 매수세가 없습니다. 그냥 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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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셉니다. 그죠? 이렇게 매수세가 없어요. 그리고 이것도 보시면 제가 상세 타점 잡을 때는 좀 더 작은 봉으로 보면 여기에도 작은 채널이 하나 있었어요. 보실까요? 이렇게 붙여보면 여기에도 작은 채널이 있거든요. 이 하락 채널이 끝단에서 이런 식으로 계속 고점을 낮추면서 하방 이탈을 하잖아요, 결국은. 그러면 여기 구간에 왔음에도 불구하고 적어도 이런 식으로 뭐 이런 횡보를 해주는 다가 이렇게 쏟은 게 아니라 그냥 줄줄줄줄 고점이 계속 낮아지면서 매수세가 없어가지고 빌빌빌빌 하면서 떨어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여기에서 시작된 반등의 모양을 보면 진짜 지저분하기 그지없어요. 자, 보통 제가 위에 70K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파동의 끝에는 이렇게 횡보를 하거나 마지막 지지대에서 이렇게 힘싸움을 했다면 유동성 수입을 팍 하고 이렇게 반등을 줘야 되는데, 여기도 보시면 질질질질질 하고 약갱신하고 올라왔다는 건 매도세도 많이 없었다는 뜻인데, 심지어 여기 거래량 켜볼까요? 거래량 켜면 거래량도 뭐 특별히 막 튀지도 않았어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뭔가 손바꿈이 막 일어난 것도 아니에요, 사실. 그러니까 얼마나 매수세가 약하다는 뜻이겠습니까? 그러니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지금 모르겠어요. 이 반등이 얼마나 나오냐에 따라서 좀 다를 수도 있겠지만 매수세가 굉장히 약한 상황이다. 그러면 다시 좀 큰 범위로 돌아가서 이렇게 매수세가 약하고 매도 압력이 강한 때에 최소 조정치만, 그리고 제 생각에 이렇게 한 파동으로 빠진 것 같은데 이 한 파동이 이 전체 상승에 대한 조정이 끝이냐라고 하면 저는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의 메인 관점은 한 발 더 올라오더라도 다시 한 발 더 빠지겠다. 그래서 예상하는 자리는 크게 두 가지 정도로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coughs> 많이 되돌린다면 요 정도, 그죠? 우리가 이전에 말했던 애증의 62,500대, 400대 정도. 근데 여기에서 많이 반등하지 못한다면 재차 1대1만 빠져도 저는 이 구간 정도가 될 거라고 봅니다. 이 구간이면 한 6만 정도 되겠네요. 대충 6만 정도 생각하면 그 정도로 보이고, 지금 위에 그러면 지금 이게 찐반이 맞다면 어느 정도로 예상을 하느냐라고 하면, 여기 보시면 아마 피보나치 찍어보면은 한 0.5 구간 정도일 거예요. 여기 보시면 굉장히 단단한 매물대가 보이죠. 여기 0.5 구간, 그러니까 박스로 보면 여기 매물대 굉장히 단단해 보입니다. 요 정도 구간, 그죠? 요 범위 내에서 되돌림. 그리고 이게 제가 이렇게 그어둔 지금 흰색 선이 뭐냐면, 이전 영상 보시면 오파동 다 나오기 전에 영상 보시면 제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그때도 이 선을 그어놓고 만약에 오파동 다 나온 다음에 매매할 때 이렇게 반등 주면 참 예쁘겠다라고 말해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여기는 그 전에 봤을 때에도 굉장히 강력했던 자리라는 내용이에요. 그 영상 지금 대로 보시면 저희 방에는 올라왔던데 방에 한번 보면 그 전 영상에서 제가 한번 찾아서 보여드릴게요. 좀 앞에 있어가지고 잠시만요. 저 자리를 보면서 제가 영상을 설명했던 영상을 캡처 오늘 해주시더라고요. 오늘 영상을 보여주시면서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영상이 있었는데 잠시만요. 일단은 열심히 찾고 있는 중에 사진이 방에 워낙 많아가지고 관점들이 막 지금 우후죽순으로 올라오다 보니까 렉이 좀 걸리는데 저희 사진창 뜨면 제가 한번 보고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게 또 꽤 중요한 부분이라서 반등 예측 자리의 확률이 가장 높은 자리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요거를 보면서 좀 더 확신이 들었어요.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제가 이렇게 반등 줄 만한 자리라고 보고 있는 자리를 언제 말씀드렸냐면, 자, 여기 영상이에요. 이 영상을 보시면 아직 여기죠. 이 구간쯤인 것 같아요. 요 정도. 그래서 여기에서 5파 한번 높이고 나면 이제 하락할 텐데 여기가 하락 자리가 굉장히 잘 맞을 것 같다. 비교를 해볼게요. 같은 스케일 정도로 놓고 보면 여기 부근, 그죠? 여기 부근이 여기 부근이 되겠죠. 아, 죄송합니다. 여기 부근이 여기 부근이 되겠죠. 지금 보시면 여기 그어져 있는 부분. 그래서 하락한다면 5파를 치고 하락한다면 여기는 걸릴 것 같다. 그리고 가는 과정에서 이렇게 빠질 것 같다. 그리고 보시면 뭐 좀 중요하다고 본 자리죠. 이때 무슨 얘기를 했었냐면 요게 요 내용이었을 거예요, 아마.
고점 한 번 더 높였죠. 고점 높였죠. 그 다음에 하락한다면 한 발 빠져서 이사 추세선 깨지면 반등을 요 라인에서 칠 것 같다. 그런 내용인 것 같죠. 네. 그런 식으로 이제 요 부분이니까 여기 돌파니까 요 부분에서 칠 것 같다. 그래서 숏 때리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B파에 나오면 B파에 나왔고 하락했고 B파 나왔고 그 다음 쪽 빠진 자리. 네, 그러니까 이게 그 전에도 봤던 굉장히 중요한 자리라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제 생각에는 요 자리 굉장히 중요한 자리, 요 자리를 한 번 더 치지 않을까. 그러니까 여기에 저항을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드리면 제 지금 하방에 대한 내용을 좀 정리하자면 여기가 반등이 맞다면 첫 번째, 최종적으로 제가 추후 관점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이 자리가 맞다면, 이 자리가 찐반이 맞다면 한번 올라와서 저는 이 자리에는 한번 걸릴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기준을 잡을 수 있겠죠. 이 자리를 돌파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깊이 눌림과 얕게 눌림에 대한 정도를 판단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죠? 자, 만약에 <clears throat> 이 상태에서 이렇게 올라와서 여기서 막 저항을 받거나 아니면 콕 찍고 꺾여요. 그러면 여기서 숏 쳐야겠죠. 여기 강한 자리라고 봤으니까. 그리고 여기 기존 매물대에도 굉장히 많은 매물대 거래가 일어났고 뭐 흔히 말하는 뭐 order block이라는 개념도 들어가 있는 자리죠. 그러면 여기에서 수입해내지 못한다면, 돌파해내고 안착하지 못한다면 결국은 여기 저항을 받고 떨어지겠죠. 떨어진다고 봤을 때 꽤 괜찮다고 생각되는 이유는 여기서 피보나치도 한번 찍어보시면 아까 한 0.5 구간 정도 됐잖아요. 확장 피보나치 한번 찍어보면 한 멈출 자리들이 몇 자리 보일 거예요. 보시면 주요 매물대라고 그어놨던 자리들에 요런 자리들, 1대1 자리들 굉장히 예쁘고, 그죠? 요런 자리들 굉장히 예쁘죠? 매물대도 딱 있고, 기존에도 굉장히 중요했던 자리로 채널 안에서 반응, 아니 채널이래. 매물대 안에서 반응하던 자리, 그죠? 그래서 요 두 자리 정도로 볼 수도 있으니까 확장으로 찍어봐도 그렇고 반등에 대한 좀 중요한 자리도 그렇고 요 자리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아마 요렇게 올라온다면 요 자리에서 한번 숏을 치거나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도 매물대 좀 반응했기 때문에 한번 다 정리를 해보면 소파동으로 보면 한 뭐 요런 느낌 아닐까요? 요런 식으로 여기서 숏 때리면 A, B, C 떨어지면 이제 한 파동의 조정이 완성되었다. 즉 이 한 파동에 대한 조정이 이걸로 완성되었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조금 다음 관점을 좀 보자면 다음 관점 요런 게 있겠죠.
이건 이제 좀 뭐 심화라기보다는 사실 중기 관점을 여기서 뭔가 디테일한 걸 찾긴 좀 어려운데, 자, 여기에 보시면 만약에 여기가 조정의 깊이로 보면 끝났다고 치잖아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 이 한 파동이 이렇게 상승했고 하락이 다 나왔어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사람들을 헷갈리게 할 거예요. 보세요. 자, 3의 1파가 출발하고 이게 지금 이게 3의 3파겠죠? 3-3인데 그럼 이게 3의 1파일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만약에 3의 1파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올라온다고 칩시다. 그럼 이거 사람들 뭐라고 생각할까요? 요 정도 진행되고 있을 때. 제가 생각할 때는 요거 수렴으로 보일 거거든요. 그죠? 어? 이거 2파 수렴이다. 그럼 여기서 쇼치겠죠? 그래서 오, 역시 2파 수렴 잘 내려가 이랬는데 이게 만약에 3의 1파예요. 3의 2파 나오면 3의 3파 쏘겠죠? 그러면 청산 나겠죠. 요런 시나리오가 나올 수도 있고, 혹은 뭐 여기가 진짜 수렴이 나올 수도 있고. 근데 저는 한 9월까지, 저희 이게 재미삼아 좀 방에서 말씀드렸던 건데 9월 금리 인하 시작하면서부터 3파 맞출 것 같거든요. 3의 3파를 쏘거나 그렇게, 아니면 3의 2파, 아니, 3파 시작을 할 것 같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수렴이 이렇게 크게 나와도 1파, 2파 수렴 이렇게 크게 나와도 여기 보시면은 한 8월 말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제 생각에 2파 수렴 이렇게 만약에 끌리면 이렇게 되면 좀 최악일 것 같긴 해요. 여기서 3의 1파, 2파 끝나고 3의 1파를 쏴요. 그 다음에 3의 2파가 또 수렴으로 나와요. 그러면 개미들한테는 롱탈 자리가 없어집니다. 계속 저점이 높아지죠. 그죠? 그럼 포모가 엄청나게 올 거예요. 그래서 야, 한 번만 눌려줘라, 한 번만 눌려줘라 하는데 여기가 2파 수렴이면 어때요? 그냥 밟고 다시 3의 3파가 쏘겠죠. 그죠? 이러면 이제 인정하고 그냥 탈게요. <laughs> 그냥 탈게요 하는 자리가 어디쯤 되겠어요? 한 80K 정도나 가야 아이씨, 그냥 인정하고 타겠습니다. 근데 물론 그래도 먹을 게 더 있긴 한데 너무 무섭잖아요. 그쵸? 1, 2, 3, 여기가 기간 조정이니까 여긴 가격 조정 오르겠죠. 4, 5 이렇게 흔들면 진짜 매매하기 까다로워지고 여기서 늦게 잡으면 나중에 4파 올 때 평단 와버리고 이런 불상사가 생기긴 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 이게 제일 통수치고 짜증나는 자리일 것 같거든요. 그렇게 되면 여기도 보시면 아마 9월 정도 순으로 끊길 거예요. 지금 날짜가 밑에 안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 한 이렇게 끌리면 9월 금리 인상까지도 아마 한 맞출 수 있지 않을까, 3의 3파에. 근데 이건 뭐 그냥 재미삼아 말씀드리는 거고, 자, 어쨌든 이런 시나리오들도 재미삼아 말씀드리기도 하고, 어제 그 저희가 방에서 조금 드리는 브리핑이나 관점들이 좀 유효하게 작용할 때가 많아요. 왜 그러냐면 영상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저희가 찍고 후행에 대한 대처가 좀 어렵잖아요. 후행에 대한 대처라는 건 저희가 어제와 같은 상황 여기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보고 있었을 때 저는 이게 여기에서 리테 오면 쇼칠 거라고 했지만 결과론적으로는 올라와 가지고 관점은 동일했어요. 2사파가 안 뚫리면 2사파 골자는 2사파 저항을 받는다면 하방이다. 여기서 뚫리면 조정 주더라도 이 2사파가 2사 추세선이 깨졌기 때문에 올라오더라도 쇼칠 거다. 이 두 가지였지만 그냥 단순하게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오면 쇼친됐는데 올라갔네 하고 그냥 끝내버리실 거라는 거예요. 너 틀렸어 라고 보시겠지만 결과적으로는 중요했던 건 이사추세선이 뚫리느냐 안 뚫리느냐였고, 이런 것들이 사실상 방에서는 저희가 이제 실시간으로 거의 상주하다시피 하니까 이런 부분들을 캐치해 드릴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영상으로만 보시면 좀 어렵긴 하죠. 이런 부분들을 캐치하기가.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위해서 방에 좀 오셔서 같이 얘기하시면 참 좋겠어요. 그래야 좀 제가 시시각각으로 바뀌는 제 생각이나 이런 것들이 참고가 될 수 있도록 공유해 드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 카톡방 저희 하단 링크와 더보기란에 보시면 카톡방 링크가 있고 비밀번호는 11111 4개입니다. 그렇게 입장해 주시면 참 많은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저보다 또 잘 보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그분들 관점들도 좀 공유 받으시고 그리고 참고하셔서 내가 뭔가 빠뜨린 건 없는지, 그리고 내가 매매하고 있는 것들에 대한 같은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은 뭐 있으신지 이런 부분들을 체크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조금 더 뭐 심리 관리도 멘탈 관리도 잘 되고요. 그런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반등이 나와서 한 요 정도 구간까지만 올라와서 저한테도 그리고 많은 분들께도 수익을 안겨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